댕댕이네 가족 화.
이, 티, 오케이.
<laughs>
아, 왜 자꾸 쓰러져?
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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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댄 엄마 봐봐. 아그 이뻐. 아그 이뻐. 우리 댄댕이는 악마 코스프레서 오늘은 할로윈. <laughs> 할로윈 겸 제 생일입니다.
하나, 둘, 셋.
엄마 봐봐. 까꿍. 아그 이뻐.
응, 아주 이뻐.
아그 이뻐.
응.
아우, 머리가 커서 그냥.
안, 안 들어가.
어, 머리띠는 또 커요.
나와.
머리띠는 또 작아요. 아우. 응. 다음엔 드라큘라 해줘야겠다. 드라큘라. 어?
야, 일로 와봐. 아니,
응? 드라큘라 해줘야겠다. 아.
머리 뜯어.
우리 아란이는 삐에로, 삐에로 코스프레서. 아라 일로와.
그냥 앉아. 앉아.
아라 일로와.
기다려. 하나,
일로와.
둘,
일로와.
셋, 넷,
아라 일로와.
다섯.
일로와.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또 뒤에.
셋.
어, 머리띠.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안 돼! <coughs> 댄 머리띠 안 돼! 엄마 주세요!
검은 날개. <laughs>
어, 댄댕이.
저 날개, 날개 흔들리는 거.
<laughs> 어, 댄댕이. 날개가 꺾였습니다. 아란.
야, 너, 저, 빨리 애들이랑. 야, 일 번, 나 봐봐. 일 번. 일 번 깐부. 우린 깐부잖아.
날개가 어떻게 된 거야, 댄? 응? 댄댕이, 가자. 댄. 왜 이상해? 알았어. 하지 마. 뭐, 날개가 너무 머리에 있는 거 아니니? 어? 날개가 너무 머리에 있는 거 아니야? 응? 댄.
<laughs> 기분 이상해.
아!
<laughs> 이러고 놀고 있네. 야, 악마.
악마.
데니 악마.
악마.
공 어딨어? 공 어딨어? 공. 간다. 간다.
자, 일 번 나와봐. 어, 깐부잖아.
악마, 악마견. 아란이 삐에로.
삐에로의 우리 데니가 드디어 검은 날개를 폈다. 날아라. 덴!
그 의상에 공까지 무니까 아주 그냥. 어? 아우, 악마가 따로 없네, 진짜. 미치겠다. 얜 악마가 따로 없어. 응? 그렇지. 아, 내 엄마 신발! 아, 내 엄마 신발. 내 엄마 신발! 신발 줘야지! 야!
덴! <laughs>
아우, 저 씨. 아우, 좋텐다.
엄마 신발 줘, 얼른.
야, 엄마 신발 줘야지. 야.
알아, 일로와. 들어온나? 삐에로 가.
엄마 신발 안 줄 거야? 야, 엄마 신발 줘야지. 아!
악, 악, 악마한테 빼앗겼습니다.
저 못 신는 거야. 저 못 신어. 아. 와, 겁내 빨라, 이씨. 알아, 엄마 신발 줘, 신발. 엄마 신발 없어.
기다려. 잡았어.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고!
뛰어야지.
또 부러졌어, 또 부러졌어. 역시. 고무질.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오늘 할로윈 잘 보내세요. 너 언제 이렇게 등에 날개가 났지, 댄? 하늘로 날아갈 거야? 댄. 근데 날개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그걸로 날 수 있어? 응? 댄 날 수 있어? 앉아요. 댄 날 수 있어? 댄 그짜 그걸 날 수 있어? 어? 아, 밤 사이에 이렇게 언제 날개가 이렇게 났을까? 어? 밤 사이에 언제 날개, 날개가 났어? 응?
네, 밥 먹을까? 뒤로. 뒤로. 옳지. One, two, one, two. 옳지. 가만. 행동. 행동. 잠깐. 어.
댄 앉아. 댄 앉아야지.
앉아.
응. 할로윈 날에는 뭘 줄까?
앉아.
응? 할로윈 선물 줄까? 뭐 이게 뭐야 이게? <gasps> 데니 저는 칠면조네? 알았어.
대왕 칠면조.
대왕 칠면조. 얼른 주세요.
응? 할로윈 원래 애들한테는 초콜릿이나 사탕 주는데 우리 댕댕이는 그런 거 못 먹으니까 우리 댕댕이들한테는 칠면조 최애템.
<laughs> 저 날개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날개가 작아. 날 수 있어?
음. 이건 좀 찍어서 이제 아란이 줘야지.
어, 됐어.
네. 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옳지. 아란. 아란. 아란이들 일로 와.
네 거 아니야. 네 거 거기 있잖아. 응? 자, 우리 데니는 오늘 할로윈, 할로윈 이상으로 악마 날개, 그리고 아라는 삐에로 조금 놀고 이렇게 할로윈 선물로 칠면조, 대왕 칠면조 다리, 음, 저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란이 찍어주세요. 잠깐만, 얘 머리 좀 어떻게 쉴 수 없나? 아, 아란 이렇게 해봐. 해봐. 들어봐.